장성어울림음악회 썸머뮤직페스타가 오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상무평화공원에서 열립니다. 국가 비상사태 발생에 대비해 해마다 실시하는 이천이십삼 년 을지연습이 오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 장성군은 팔월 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귀농체험둥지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계속되는 폭염으로 농업인 온열질환 발생이 증가함에 따라 온열질환 안전관리 요령을 준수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합과 변화, 국민이 행복한 장성, 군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장성군은 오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삼계면 상무평화공원에서 썸머 뮤직 페스타를 개최합니다. 여름 야자수를 주제로 개최되는 이번 페스타는 여름날 밤에 펼쳐지는 무료 야외 공연과 어린이 물놀이장 운영 등으로 지역민들에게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십사일 저녁 여섯 시부터는 줌바댄스, 현장 노래방, 상무대 군악대 등 부대 공연을 진행하고 십오일 저녁 여섯 시에는 노브레인, 비아스의 락 공연을 필두로 여행 스케치, 마로니에 등 총 여섯 팀이 라이브 공연을 펼칩니다. 장성군은 국가 비상사태 발생에 대비해 해마다 실시하는 이천이십삼 년 을지연습을 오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박 사일간 진행합니다. 군을 비롯해 아홉 개의 유관기관 등 총 칠백이십이 명이 참여할 예정으로 테러 대응 및 화재 대비 훈련 등 통합 상황조치 연습을 실시합니다. 특히 이십삼일에는 육 년 만에 전 국민이 참여하는 공습 대비 민방위 훈련을 실시하며 이에 주민 대피와 차량 이동 통제 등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장성군은 팔월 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귀농 체험둥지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장성군의 귀농 귀촌 예정인 만 이십 세 이상 도시민에게 임시주거 공간을 제공하는 사업으로 거주기간은 삼 개월이며 오는 구월 일일부터 입주 가능합니다. 신청은 농업기술센터 농촌지원과로 방문 또는 팩스로 접수하면 됩니다. 계속되는 폭염으로 농업인 온열 질환 발생이 증가함에 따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내 작업장에서는 그늘막이나 차광막을 설치하고 작업 중에는 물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며 무더운 시간대에는 농작업을 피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또한 에어컨, 냉풍기 등을 비치하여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등 온열질환 안전관리 요령을 준수하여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장성 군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